좋은 길을 걸어가는 순례자 여러분, 한 주간 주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우리 이제 다 같이 찬양 드리심으로 하나님 앞에 주일 예배 올려드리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마음이 있는 곳, 우리 삶을 주께 두고 하나님께 찬양 드립니다. 주님의 마음이 있는 곳, 주님의 시선이 있는 곳, 내가 있기 원하네. 광야에 꽃을 피우시고 사막에 강물을 내시는 주의 놀라운 손길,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영원하네. 아멘. 전능하신 주, 거룩하신 왕, 주님의 말씀 이루시네. 나의 맘 주의 성전이 되어 영원한 주의 말씀을 향해 주의 마음 있는 곳으로 나의 삶 주의 말씀을 따라 이루실 주의 나라를 향해 주의 시선 있는 곳, 주님의 마음 있는 곳, 주님의 시선 있는 곳, 내가 있기 원하네. 광야에 꽃을 피우시고 사막에 강물을 내시는 주의 놀라운 손길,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영원하네. 전능하신 주, 거룩하신 왕, 주님의 말씀 이루시네. 나의 맘 주의 성전이 되어 영원한 주의 말씀을 향해 주의 마음 있는 곳으로 나의 삶 주의 말씀을 따라 이루실 주의 나라를 향해 주의 시선 있는 곳, 주님의 마음 있는 곳, 주님의 시선 있는 곳 내가 있기 원하네. 주님의 마음 있는 곳, 주님의 시선 있는 곳 내가 있기 원하네. 나의 맘 주의 성전이 되어 영원한 주의 말씀을 향해 주의 마음 있는 곳으로 나의 삶 주의 말씀을 따라 이루실 주의 나라를 향해 주의 시선 있는 곳, 주 이곳에 우리 곁에 이제 영원히 머무소서. 주 영광 볼 때에 우리 삶을 주께 드리네. 내 삶을 모두 주께 드리니 그저 주님 곁에 나 머물기 원하네. 주 앞에 모인 우리 모두가 이제 주님의 영광 바라보길 원하네. 주 이곳에 우리 곁에 이제 영원히 머무소서. 주 영광 볼 때에 우리 삶을 주께 드리네. 찬양받기 합당하시니 나의 주인 되신 분, 그분은 만왕의 왕, 그 보좌 앞에 모두 절하리. 어둠은 걷히고 주 영광 가득해. 주 이곳에 우리 곁에 이제 영원히 머무소서. 주 영광 올 때에 우리 삶을 주께 드리네. 그가 사랑으로 내려와 우리 자유케 하니 주 안에서 우린 춤추네. 주의 임재 안에 우리 모두 기뻐 노래하네. 이제 영원히 외치리라. 그가 사랑으로 내려와 우리 자유케 하니 주 안에서 우린 춤추네. 주의 임재 안에 우리 모두 기뻐 노래하네. 이제 영원히 외치리라. 주 이곳에 우리 곁에 이제 영원히 머무소서. 주 영광 올 때에 우리 삶을 주께 드리네.
근데 이거 뭐야? 누구야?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성령으로 임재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말씀으로 부어주실 하나님 기대하며 예배 가운데 나아갑니다. 주님, 예배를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의 허물과 죄악을 있는 그대로 주님께 아뢰며 나아가오니 영원하신 속죄 반석의 십자가의 보혈로서 우리를 정결케 하시고 깨끗게 하셔서 예배 드리기에 합당한 영혼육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또 한 주간 살아갈 양식을 얻는 이 시간에 우리가 마음을 집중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 찬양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칠 장 십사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칠 장 십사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리를 다시 불러 이르시되 너희는 다 내 말을 듣고 깨달으라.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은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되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하시고 무리를 떠나 집으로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그 비유를 묻자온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이렇게 깨달음이 없느냐? 무엇이든지 밖에서 들어가는 것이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함을 알지 못하느냐? 이는 마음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배로 들어가 뒤로 나감이라. 이러므로 모든 음식물은 깨끗하다 하시니라. 또 이르시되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숨이 덜 잠깐이야.
오늘 본문은 어, 지난주 말씀에서 연속선상에 있는 이야기죠. 우리 지난주에 정결 예식에 대해서 어, 정결 논쟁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받고 어, 그 덧붙여서 예수님께서 하신 이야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진짜 더러운 것에 관해서 말씀하셨고 이것은 당시 사람들의 고정관념을 완전히 뒤엎는 그런 말씀이었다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진짜 더러운 것은 무엇인지 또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해서 묵상하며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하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씻고 나오셨습니까? 네, 씻고 나오는 건 당연한 거죠. 샤워를 하고 몸을 정결케 하고 예배드리러 나오는 거는 대단히 중요한 일입니다. 아, 근데 씻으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씻으신 이유를 생각하면서 씻으셨습니까? 더럽다고 느끼기 때문에 씻는 거죠. 씻는다는 것은 더럽다는 걸 전제를 하고 씻는 거예요. 뭐 물론 얼마나 더럽겠습니까? 뭐 하루 정도 지난 사람의 몸이 그렇게 더럽진 않겠지만 우리가 그래도 눈곱도 떼고 머리도 정돈하려고 씻습니다. 씻어요. 더럽다고 느꼈기 때문이죠. 어쨌든. 근데 진짜 더러운 거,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진짜 더러운 것이 뭐냐? 오늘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또 이르시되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 이게 다 악한 생각이다. 그리고 어디서 나온다? 사람의 마음에서 나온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오늘 몸은 씻고 나오셨을 텐데 이 마음은 깨끗하게 씻고 나오셨습니까? 이건 좀 별개 이야기죠. 몸을 씻는다고 마음을 씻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근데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신명기 십 장 십육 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 마음이 더럽다. 마음이 더러워지고 마음에서 나오는 생각이 더럽고 그게 다 불경한 거다. 근데 그 마음에 할례를 행하라고 신명기 구약 때부터 말씀하셨다라는 거예요. 자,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왜 그렇습니까? 마음이 다른 사람에게 보여지지 않기 때문에, 나만 알고 있기 때문에 마음은 언제든 내 마음대로 변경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마음은 어떻게 씻어야 하나요? 마음을 씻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성경을 통해 어, 생각해 볼 것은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 마음의 생각을 차단하는 것입니다. 차단. 여러분 여기 그림 보이시나요? 차단하시겠습니까? 카카오톡 친구가 차단되면 어떻게 돼요? 마음 차단이 되면 메시지를 받을 수가 없죠. 메시지를 받을 수가 없어요. 생각, 악한 생각, 마음의 생각을 내가 하는 것도 있지만 누가 주는 것도 있다? 사탄이 주는 것도 있다라는 거예요. 사탄이 주는 생각을 심어놓는 것, 사탄이 생각을 심어주는 것. 우리 예수님을 팔려는 생각, 가룟 유다에게 마귀가 넣었더라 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죠. 그래서 생각을 차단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 차단하는 것. 차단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분별하는 거예요. 내 속에서 나오는 생각인지 아니면 사탄이 주는 생각인지, 이 생각이 어디서 왔는가 출처를 구별해라 라는 것이 중요한 이야기예요. 그런데 그 출처를 구별하기 위해서는 내 생각은 선합니까? 내 생각도 본질적으로 타락해 있기 때문에 결코 선하다고 이야기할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점이 뭐예요? 두 번째 포인트, 옛사람이 죽었다라는 포인트예요. 내 생각이 선하다라고 생각하고 내 생각이 옳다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사단의 거짓말도 있어요. 그래, 그건 네 생각이야. 네 생각대로 해라고 이야기하는 사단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구별할 줄 알아야 한다. 그러니까 생각을 어떻게 구별할 건데요? 어떤 게 사탄의 생각이고 어떤 게 내가 하는 생각이고 어떤 게 하나님이 주시는 생각입니까? 생각의 결론을 보시면 돼요. 생각의 결론. 생각이 곧 행동으로 옮겨지거든요. 그러니까 생각이 행동으로 옮겨졌을 때 이 행동이 하나님의 영광에 합당한가라고 판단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내가 했던 생각이 하나님의 영광에 합당하지 않다라는 결론이 나오면 그건 사탄이 준 생각 혹은 내가 하는 생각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애비들이
그래서 나의 이 내 생각도 나는 이미 죽었다, 나는 생각할 수 없는 존재다라고 생각하는 게 편해요. 왜? 나는 죽었기 때문에. 예수님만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이 주시는 생각을 누려야 된다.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시는가를 생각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렇게 해야 마음을 씻는 두 가지 단계에 돌입하는 거예요. 첫 번째, 생각을 차단하는 거. 생각의 결과를 판단해보고 이 생각이 어디서 왔는가 생각해보고 이걸 차단하는 거. 그 두 번째, 나는 죽었다. 나는 선한 생각할 수 없다. 나는 옛사람으로 죽었다. 내 안에 살아계신 예수님만 선한 생각을 할 수 있고 나는 그 예수님의 생각에 전적으로 동의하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해야 돼요. 그러면 이제 세 번째 단계로 갈 수 있다라는 거죠. 세 번째 단계는 뭡니까? 회개입니다. 회개. 어, 제가 준비한 그림은 요나가 니느웨 성에 가서 회개를 선포했을 때 정말 회개했던 사람들. 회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요나가 회개를 선포했을 때 이 사람들 어떻게 회개했습니까? 그냥 아이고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라고 회개하지 않았죠. 회개는 퍼포먼스가 아니에요. 근데 이 사람들은 어떻게 회개했습니까? 옷을 찢었어요. 옷을 찢고 재 위에 앉아서 가축들까지 금식을 시켜버렸어요. 가축들까지. 내가 전인격적으로 돌아서겠다. 나 이제 예수님 하나님이 용서해 주지 않으면 난 죽어버리겠다라는 심령으로 회개를 했다라는 거예요. 나는 죽어도 마땅하다. 나는 아, 난 더 이상 이 죄랑 관계없고 싶다. 나는 정말 돌아서고 싶다라고 해서 돌아서는 거예요. 회개는 용서를 구하는 게 회개가 아니에요. 회개는 돌아서는 겁니다. 너무 많이 들으셨죠? 돌아서는 거라고. 실제로 돌아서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냥 퍼포먼스로 내 죄를 나열하고 울고 끝나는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 그렇게 회개를 단행할 때 생각의 차단과 옛사람의 죽었음을 깨달아야 회개의 자리에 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안 보여.
그냥 감정적으로 죄를 회개한다? 그건 아니다. 항상 생각의 차단과 옛사람의 죽었음을 확인하면서 회개의 자리에 나아가야 새 사람의 삶으로 살아갈 수 있다. 마음을 씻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회개는 퍼포먼스가 아니다라고 이야기했죠. 그래서 어떻게 할 것인가? 연습해야 된다. 연습. 무엇을 연습해야 됩니까? 승리를 선포해야 됩니다. 무슨 선, 어떤 승리를 선포해야 됩니까? 연합의 임재를 누려야 된다. 어떤 연합의 임재를 누려야 될까? 이 세 가지 포인트가 정말 오늘 말씀의 핵심인데요. 자, 어떻게 연습할 것인가? 말씀드렸죠. 생각을 차단하는 연습을 해야 돼요.
이거 재밌어요. 살다 보면 옛사람의 죽었음을 인정하고 깨달았어도 사탄은 항상 우리를 유혹해요. 새 사람의 삶을 누려도 항상 사탄은 우리에게 죄를 던져줘요. 선택하라고. 그런데 그때 차단하는 거예요. 어, 이거는 사탄의 생각. 어, 이거는 죄를 짓게 하는 생각. 어, 이거는 차단. 그냥 안 합니다 하고 딱 선택하고 하나님의 생각을 누리고 딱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 그게 바로 연습이에요. 연습. 계속 사이클 돌아야 돼요. 이게 멈춰버리면, 이 생각을 멈춰버리면 부지불식간에 죄를 선택해버린다. 근데 옛사람의 죽었음을 같이 생각하셔야 된다. 생각 차단하는 것과 죄의 생각을 차단하는 것과 옛사람의 죽었음을 생각하는 것이 동시에 이루어져야 온전하게 죄를 분별할 수 있다. 그 생각을 분별할 수 있다. 그래서 회개의 습관화, 새 사람으로 삶을 살아도 넘어질 수 있어요. 넘어졌을 때 다시 회개하는 게 새 사람입니다. 왜? 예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시니까. 그것을 믿고 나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승리를 선포해야 돼요. 승리. 사탄은 어떤 생각을 줍니까? 너는 죄 지을 수밖에 없어. 너는 넘어질 수밖에 없어. 너는 넘어졌잖아. 너 이 죄를 좋아하잖아. 라고 이야기할 때 승리를 선포하는 거예요. 이긴 자가 모든 것을 가진다라는 이야기가 있죠. Winner takes it all 이라는 말인데 예수님이 이기셨어요. 그래서 모든 걸 가지셨죠. 근데 그 예수님이 누구한테 있어요? 우리에게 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우린 모든 걸 가진 자예요. 우리는 결핍이 없어요. 우리는 부족함이 없어요. 우리는 패배를 몰라요. 우리는 예수님이 승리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그 승리를 누리는 거예요. 그 승리를 선포하는 겁니다. 사탄의 생각이 주입이 될 때, 사탄이 우리에게 죄를 공격할 때 승리를 먼저 선포하고 전쟁을 하라. 이긴 전쟁은 이긴 싸움을 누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연합의 임재를 누리게 된다. 연합을 누리지 못하면 뭐, 어떤 연합? 예수님과 나와의 연합, 온전한 연합. 예수님의 생각이 내 생각이 되는 것. 예수님이 하셨던 생각, 예수님이 가셨던 곳, 예수님이 하셨던 행동, 예수님의 가치관, 예수님의 기조, 다 그게 내 삶에 녹아들어야 된다. 완벽하게 연합이 되어야 된다. 완벽하게 플러스가 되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무의미하다라는 거예요. 왜 무의미합니까? 예수님과 내가 싱크가 안 맞는데 내가 어떤 능력을 행할 수 있어요? 나한테서 선한 것이 나오는 게 아니라니까요. 나한테서 능력이 나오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예수님과 연합을 해야, 내가 예수님과 주파수가 맞아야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고 강한 그리스도인은 군사로서 쓰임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생각을 예수님께 초점을 맞추고 예수님만 생각하고 마음을 예수님께 드리는 좁은 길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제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예수감사하리 주의 보혈 찬양 드리시면서 준비하신 예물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감사하리 주의 보혈, 축복 속에 우린 자유를 노래해. 예수 감사하리 주의 승리, 승리 안에 우린 구원을 노래해, 구원을 노래해. 새롭고 산 길이 되신 예수, 길과 진리 생명 되셨네. 우릴 주의 자녀 삼으셨네. 자유를 노래할 때 주행하니 주행하니 찬양, 주행하니 찬양, 승리하시고 구속하신 주님 찬양해. 주행하니 찬양, 주행하니 찬양, 승리하시고 구속하신 주님 찬양해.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마음을 씻는 법에 대해서 생각하게 하시고 사탄이 주는 생각, 내가 아는 타락된 생각을 차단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시고 연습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오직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생각하며 예수님께 초점을 맞추며 예수님과 주파수를 맞추는 삶으로 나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이 제, 이 제단 위에, 미약한 제단 위에 예물 드리는 손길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삶의 축복으로 이름 없이 빚도 없이 섬기는 그분들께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고 넘치도록 채워주셔서 이 땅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부족함이 없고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누리며 풍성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오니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 찬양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를 드리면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이제 마음을 씻으며 마음의 할례를 받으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하나님과 연합된 삶을 살기로 다짐하는 좁은 길을 걸어가는 모든 순례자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